샬롬, 칠월 칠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여호수아 구 장은 여호수아가 기브온 주민들에게 속는 장면이죠. 이스라엘에 대한 소식이 가나안 전역에 퍼졌습니다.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났죠. 첫째는 연합군을 형성해 대적하는 겁니다. 둘째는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는 거죠. 기브온은 후자를 택합니다. 마치 가나안 주민이 아닌 것처럼 꾸며서 조약을 맺고자 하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화친 조약을 맺어버립니다. 가나안과는 언약을 맺지 말라는 명령을 어긴 거죠. 결국 가나안 주민이라는 사실이 들통이 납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맺은 약속을 깰 수는 없었으므로 여호수아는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을 위해 나무를 베고 물을 깃는 자가 되라고 하죠. 기브온 주민 처지에서는 안전을 확보한 계략이 되었지만 이스라엘 백성 처지에서는 또 다른 실패가 되었죠. 하나님을 배제하고 자기 멋대로 결정한 사례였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사십 편과 백사십일 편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간구죠. 시편 백사십 편은 악인에게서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은 악한 마음에서 자신을 구원해달라고 간구하죠. 우리가 악을 저지르는 경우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악인에 대한 반응이죠. 그에게 유혹을 당하거나 동조할 때에 악을 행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악한 마음에 대한 반응이죠. 부패한 마음 속에서부터 일어나는 악한 계획들은 악을 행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악인에게 반응하지 않도록, 그들의 소원과 꾀에서 멀리 떨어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지지 않도록, 악인들과 함께 죄를 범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몸과 마음을 순전하게 잘 지켜야 합니다. 예레미야 삼 장은 유다의 반역을 더 자세히 설명하죠. 하나님은 유다의 반역을 간음한 여인으로 비유하십니다. 하나님과 유다 사이는 마치 남편과 아내와 같죠. 하나님은 유다에게 성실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남자와 간음을 저질렀죠. 심지어 한 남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기에 충분한 상황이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은 유다보다 먼저 간음죄를 지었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이혼 증서까지 받았죠. 이 모든 과정을 목격하고도 유다는 똑같은 죄를 지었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죄를 자복하고 돌아오는 겁니다. 그것만이 살 길이요, 영광을 다시 찾는 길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은 변화산 사건이 중심이죠. 제자의 길을 가르치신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시죠. 그곳에서 영광스러운 육체로 변형되시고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말씀하십니다. 그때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는 음성이 들리죠. 이 사건은 부활을 예고합니다. 앞선 본문에서 목숨을 버리기까지 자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그것이 사실은 참된 생명을 얻는 길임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영광스러운 산 위와는 달리 산 아래는 여전히 질병과 무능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귀신 들린 어린아이가 고통을 겪고 있었고 제자들은 해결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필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하시죠. 본격적으로 제자 교육에 들어가신 예수님께서 다시 강조하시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온전한 믿음만이 우리의 삶을 영광스러운 산 위로 올려놓을 수 있죠.